Zombie Apocalypse.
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유하이브 출석 체크를 하다가 airdrop 정보가 있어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비트코인 X라는 것이고요. 이미 지금 코인 마켓캡에 지금 등록이 되어 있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현재 기준 코인 마켓캡에 등록되어 있는 기준으로 1.54원 정도 되고요. 지금 보면, 지금 아래에 보면 그 비트코인 X의 이제 마켓 거래소입니다. Gate.io와 이제 후오비 글로벌, 그다음 OKEX, 후오비 코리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텔레그램 봇으로 진행을 하는 방식이고요. 웬만하면 진행을 하지 않는데 일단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예, 그러고 나면은 이제 BCX 텔레그램 채널과 이제 BCX 트위터에 가입을 하라라고 하고요. 여기서 스타트를 한 번 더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정보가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register를 한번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해야 할 업무들을 이제 진행해 주는데, 첫 번째 BCX 텔레그램 채널에 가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트위터 페이지에 가입을 하고 팔로우를 해주고, 그 다음에 BCX 이 트위터에 들어가면 해당 내용에 대해서 그 airdrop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3명의 친구가 이제 필요합니다. 태그를 해야 되는데 3명의 친구가 없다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브루스라고 그냥 치고요. 그럼 브루스라고 나오는 여러 사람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랜덤으로 그냥 3명을 집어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는 스팸 메일이겠지만요. 그런 식으로 해서 보내고, 그 다음에 BCX 텔레그램 그룹에 여기에도 한번 그룹에 참여를 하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done을 눌러줍니다. 예, airdrop은 총 전체 2억 개 정도를 airdrop 진행을 하고요. 이제 이 완료가 다 되게 되면은 이제 7만 개 BCX를 받게 되는데, 여기는 98달러, 이제 10만원 가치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현재 기준은 1원이기 때문에 한 7만원 정도가 이제 받게 되겠습니다. 다 완료하고 나서 이제 각 referral마다 5만 개를 추가로 받을 수 있어서 5만 원을 획득을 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완료가 되고 나서 뚜껑 열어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면 BCX 트위터 페이지에 이제 당신의 아이디를 적으라고 합니다. 제 같은 경우는 이제 골뱅이하고 에스부업이기 때문에 여기 예제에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아이디가 맞냐라고 물으면 다시 이제 확인, confirm이라고 눌러줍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혼선이 일으켜지시는데요. Confirm을 하고 나서 이제 그 당신의 이제 그 주소를 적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contract address는 여기 이제 트러스트 월렛에 이걸 이용해서 이제 address 주소를 적으면 되고, 여기 BCX contract address는 여기에 이 글을 복사를 하면 복사를 하고 나서 이제 트러스트 월렛에 이제 연동된 값을 찾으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먼저 트러스트 월렛을 엽니다. 그리고 그 우측 상단에 여기 기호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토큰 검색에다가 아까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X 이제 BTX가 활성화되고요. 그럼 이거를 이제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받는 주소 수신을 클릭을 하시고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시 봇으로 들어와서 이제 그 여러분들의 주소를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이 주소가 확실하냐 라고 하고 이제 confirm을 한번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를 적으라고 합니다. 이메일 주소는 한번 그 적고 나면 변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노트로 한 번 더 공지를 합니다. 이 주소가 맞냐라고 물으면 yes confirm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7만 개의 BCX를 이제 지급을 하는데 출금되는 시점은 8월 18일. 자, 오늘이 8월 16일이니까 이제 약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제 본인의 referral link도 필요하겠죠. 만약에 추천을 하신다고 하시면. 그래서 여기서 referral link를 클릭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의 이제 register link, 이제 referral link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airdrop에 대해서는 뭐 운이 좋으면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고, 운이 나쁘면 이제 뭐 사라지겠죠. 예, 뚜껑 열어봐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